사건이에요.
네가 잡은 그놈 살인범이었어.
용감한 심상 그런 거 받는 건가?
넌 경찰이 될 거야. 벌써 윗선까지 얘기 다 끝내놨어. 경찰 놀이 한다고 생각하자 우리.
훈련도 안 된 민간인, 그것도 철없는 재벌 삼 세입니다.
앞으로 잘해보자.
분명히 사고 칠 겁니다.
뇌사자 신고 들어왔어. 형님이 출동하셔야겠습니다. 자자, 진정들 하세요! 제가 경찰입니다.
영화랑은 다르다니까.
똑같던데? 범인 쫓고 액션 장렬하고 체포하고 수여. 경찰입니다. 전 앞으로도 한수의 모든 자산을 이용해서 범인을 잡을 겁니다. 와, 형님 진짜. 제가 돈도 백도 안 통하는 곳으로 모시겠습니다.